그러면 시작해보아요. 좋아, 내가 가장 작은 브로콜리가 있으니 먼저 먹을게. 하지만 모양조차 맛없어 보여. 왜 웃는 거야? 음, 입에 브로콜리가 남았어? 그럼 정리할게. 자, 이제 누가 다음으로 먹을 거야? 뭐, 난 싫어. 티나, 너가 먹어. 어서 어서. 난 브로콜리가 너무 싫어. 징그럽게 생겼잖아. 게다가 냄새도 나고. 어, 먹어볼게. 끔찍해. 더 이상 먹을 수 없어. 오스카, 비웃지 마. 어쨌든 너에게 가장 큰 브로콜리가 있다고. 웃을 수 없게 될걸. 자, 빨리 내 것을 해치울 거야. 봤어? 난 끝이야. 다 먹었어. 같이 놀아서 즐거웠어. 난 이제 어라, 놔주지 않을래? 분명히 끔찍한 브로콜리를 먹어야 할 것 같아. 나에게 압력을 가하지 마. 음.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브로콜리를 주스로 만들면 어떨까?
What?
아주 재미있겠다. 아하, 아마도 주스는 녹색 브로콜리 자체보단 덜 끔찍할 거야. 오, 불쾌한 냄새가 나. 그리고 심지어 피곤해질 수도 있겠어. 하지만 마셔볼게. 우, 오스카르, 브로콜리 주스는 어때? 맛있어? 정말? 믿을 수 없어. 하지만 이미 다음으로 넘어가자. 잠시만, 오스카 무언가 이상한걸? 괜찮아? 이런, 너무 역겨워. 티나? 엄마야? 이건 또 뭐야? 줄리가 거기에. 오, 호흡이 정말 대단한걸? 자, 무엇을 얻었니? 누가 먼저 열 거야? 티나, 최고의 순간이야. 뚜껑을 열어. 눈알 젤리 하나야. 자, 오스카는? 오호, 정말 큰 눈알 젤리야.
Oh, yes?
우와, 줄리는 굉장해. 정말 거대한걸? 거인처럼 말이야. 티나, 화내지 마. 가장 맛있는 게 있어. 자, 티나, 친구들 비웃으면 안 돼. 어서 먹어봐. 맛있다는 걸 증명해봐. 뭐, 티나? 너 눈알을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 도와줄까? 어떻게 한 거야? 마법사는 자신의 비밀을 말하지 않지. 음, 굉장히 맛있는걸? 엄청나. 근데 너무 적어. 누군가 나눠줄 수 없어? 아니, 나눠줄 수 없지. 무슨 소리야. 스스로 먹을 거야. 다 먹을 거라고.
Okay.
티나, 넌 다 먹었잖아, 너의 것을. 이제, 어, 잠시만. 자, 여기 조금 먹어. 아니, 장난이야. 뭐, 넌 너무 나빠.
뭐? 나에게 혀를 보여주는 거야? 그럼 눈을 이리 줘. 나에게 달라니까. 음, 아니면 두 부분으로 찢어질 거야. 조금 더 조심했어야지. 그래, 두 부분으로 나눌 거라고 말했지. 뭐 괜찮아, 오스카. 시작해봐.
난 절반밖에 남지 않았어. 이건 불공평해. 큰 눈알 젤리를 원했단 말이야.
잠시만, 오스카. 당황하지 마. 두 번째 부분은 돌려줄게.
왜 돌려주는 거야?
그래야 맛있게 먹지.
오, 나 무언가 떠올랐어. 그렇지. 아주 맛있어 보여. 음, 굉장한 맛이야. 자, 난 멈출 수 없어.
굉장히 맛있어 보여.
맞아. 맛있는 잼을 먹기 위해서야.
음, 드디어 나의 차례야. 굉장히 맛있어. 난 눈알 젤리가 너무 좋다고. 굉장히 맛있거든. 지금 다 먹을 거야. 엄마야? 얘들아, 나에게 문제가 생겼어. 도와줘.
오, 너 얼굴 대신 젤리를 가지고 있구나. 우리 함께 힘내보자. 그녀가 갇혔어. 꺼내야 해.
어, 안 돼. 내 젤리가 사라졌어. 아직 덜 먹었는데? 나에게 돌아와줘, 맛있는 젤리야. 어, 이건 다 부서져 버렸네. 하지만 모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야. 작은 조각들을 먹어보자. 티나, 접시 밑에 무엇이 있을까? 이건 거대한 버거야. 정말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다른 사람들은 어때, 줄리, 넌? 오, 정말 작은 버거야. 아주 귀여운걸? 안경 없이는 볼 수 없을 것 같아. 그래도 맛은 있을 거야. 아마. 이제 오스카는 어때? 음, 평범한 버거야. 맛있어 보여. 줄리, 너부터 시작해보자. 뭐, 그래, 알겠어. 먼저 옷을 갈아입어야 해. 이 버거는 전혀 보이지 않아서 젊은 과학자의 이미지가 필요해. 여기 버거야. 널 찾았어. 지금 먹어볼게. 아하, 너무 맛있어. 더 이상은 없어. 오스카, 이제 너야.
오, 드디어. 나 너무 배가 고팠어. 지금 먹어볼게. 날 따라와. 버거를 한 입에 먹을 수 있어. 준비됐어. 놀랍지 않아? 수년 동안 연구했어. 오, 미안. 햄버거를 먹고 싶다면 이런 기분이 들어. 티나, 너의 거대한 버거를 이제 먹을 차례야.
음, 굉장한 크기야. 어떻게 먹지? 여기부터 먹어볼까? 음, 양상추만 먹어버렸네. 이제 어떡하지?
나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어. 여기.
나에게 칼이 있어.
티나, 이걸로 먹어봐.
음, 좋은 아이디어야. 지금 먹어볼게. 근데 너무 작은걸? 버거에 어울리지 않아. 몇 년은 걸릴 거야. 조금 더 큰 게 필요해. 이걸로 해볼게. 이것도 되지 않아, 전혀. 다른 아이디어가 없어? 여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아빠의 전기톱을 사용할 거야. 나의 벌목꾼이기 때문에 주말에 나에게 기술을 가르쳐 주었거든. 이제 이 거대한 버거를 잘라볼게.
완벽해. 이제 조금만 남았어. 친구들 거의 준비가 되었어. 그렇지. 얼굴에 무언가 묻은 것 같은데? 그래, 그래도 어서 먹어보자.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 뭐?
나도 조금만 줄 수 없어?
뭐? 이걸 원해? 뭐, 나도 모르겠네. 이건 작아. 작은 샐러드부터 줄 수 있어. 자, 이걸 먹어봐. 난 굉장히 맛있는걸? 시도해볼 거야. 굉장해. 엄청난 맛이야. 일 년치분의 버거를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이건 정말이야. 티나, 너 혼자 다 먹은 거야? 정말 놀랍구나. 너희 참 즐기고 있는 것 같아. 뭐, 그래도 괜찮아. 이건 고칠 수 있어. 난 티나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싶어. 이건 작은 팝시야. 오스카는 어때? 이건 완벽한 일반적이야. 너무 안정이 되지. 아주 완벽해. 그렇다면 줄리에게는 무엇이 있을까? 어서 열어보자. 그렇지? 내 눈을 믿을 수 없어. 터뜨릴 수 있을 거야. 첫사람은 티나가 될 거야. 뭐 그래, 지금 먹어볼게. 나에겐 가장 작은 게 있거든. 내 손가락이 너무 커. 너희 왜 웃는 거야? 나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작은 팝잇은 작은 손을 사용할 수 있지. 이건 손가락으로 버튼을 누를 수 있어. 너무 귀여워. 푹, 푹. 아주 완벽해. 지금 난 멈출 수 없어. 아주 최고야.
티나, 좀 조심했어야지. 작은 손 없이 말이야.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필요해. 그렇지? 똑똑한 두뇌에 멋진 계획이 있어. 팝잇을 머리핀에 붙일 수 있다고. 그러면 장난감뿐만 아니라 세련된 머리핀도 가질 수 있지. 멋지지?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어때? 좋아, 마음에 들어 할 줄 알았어.
드디어 나의 차례가 왔군. 멋진 아이디어가 나에게도 떠올랐어. 자, 이것 좀 볼래? 내 멋진 새 휴대폰을 위해 팝잇에서 케이스를 잘라낼 수 있어. 아니, 방해하지 마, 얘들아. 이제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이제 남은 것은 핸드폰을 끼우는 거야. 엄청나.
만지지 마. 이건 내 거야. 클릭감과 편안함이 아주 매우 멋져. 티나, 넌 내 말을 이해하지?
음, 난 모두에게 멋진 팝잇이 있지만 나에겐 이런 게 있어. 굉장히 멋질 거야. 하지만 무언가 생각할 필요가 있지. 그렇지? 지금 너희는 놀랄 준비를 하라고. 멋진 라이프 핵을 위해 지금 바늘과 실이 필요해. 아주 좋아. 이제 돼. 이제 반대쪽을 함께 꿰매고 세련된 스트랩을 부착해. 아주 놀라울걸? 나의 새로운 트렌디한 핸드백이 준비되었어. 이제 어디서든 pop it을 즐길 수 있다고. 누가 할지 결정했어? 좋아, 줄리가 첫 번째가 될 거야. 가자, 망토 밑에는 무엇이 있니? 와우, 코카콜라 한 병이야? 그럼 닉도 콜라를 가지고 있겠다. 만세. 이제 남은 것은 초콜릿을 가진 사람과 진짜 음식을 가려내는 거야. 먼저 줄리의 것을 시도해볼게. 그래, 먹어볼게. 음, 이상하네. 열리지 않아. 이빨로 열어볼까? 음, 병 자체가 초콜릿이야. 어쩌니? 너가 먹어봐.
나에게도 초콜릿이 있기를 바래. 아우, 이건 진짜 콜라야. 음, 열고 마셔야겠어. 오, 이런 줄리, 미안해. 콜라의 직원들이 너희에게 인사하고 싶었나 봐.
안 되니! 이럴 수가. 지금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지? 뭔가 보여. 아하, 초코콜라네. 말도 안 돼.
음, 맛있다. 아하, 줄리, 너 엉망이 되었구나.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뭐, 그럴 순 없어. 실제로 주변의 모든 것이 초콜릿으로 뒤덮였어. 한 방울도 빠짐없이 먹어야 해. 훌륭하고 맛있는 초콜릿을 한 방울도 낭비하고 싶지 않아. 음, 손가락으로 제거해볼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맛있어. 난 이제 초콜릿을 다 마셨어. 왜 그렇게 우울해? 내가 초콜릿 콜라를 마시면 누구든지 부러워할 거야. 와, 이 초콜릿 병도 너무 맛있는걸? 아주 좋아. 평생 초콜릿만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 뭐? 줄까니? 넌 의심스러울 정도로 귀엽게 보여. 뭐 먹고 싶어? 맙소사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음, 맛있는걸? 빨리 콜라를 마셔봐.
그래, 마실게. 음, 조금 남았는걸? 줄리, 정말 내 콜라를 마시고 싶어? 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여기에 무언가 있어야겠지? 줄리, 거기 뭐가 있는지 보고 싶지 않아?
음, 아무것도 안 보여. 내가 봐볼게. 뭐가 있다는 거야?
오, 이렇게? 하하하. 내가 장난이었어. 이런.
장난은 알지. 닉의 콜라에 멘토스를 조금 추가해볼까? 닉, 우선 우리를 향해 무언가 날아오고 있어. 저기 봐. 좋았어. 지금 콜라에 멘토스를 넣어보는 거야. 이제 콜라 화산이 기다리고 있어.
날 속였구나. 운석이 없잖아. 이제 콜라를 마셔야겠다. 오, 줄리 무슨 짓이야. 엄마야, 조심해야 해.
이제 누가 먼저 열어볼까? 동시에 열어볼까? 아하, 이건 빨간 고추야. 굉장히 매워 보이는걸? 진짜로 얻은 사람은 아주 불행이야. 이것들은 똑같이 생겼다고. 실제와도 아주 비슷해. 먼저 시도하고 싶어. 줄리, 닉, 빨리 결정해. 초콜릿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내보자. 주디, 닉. 자신의 길을 분명히 알고 있어. 너가 먼저야, 닉.
지금 시도해볼게. 너무 끔찍해 보여. 한 조각 먹어볼까? 음, 이건 초콜릿이야. 너무 운이 좋다고.
음, 매우 멋져. 그럼 진짜는 나야? 아니, 이건 너무 매워 보인다고. 닉, 바꿔주면 안 될까?
아니.
난 너의 음식을 먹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넌 욕심쟁이야.
난 내 음식이 좋아. 아주 맛있거든. 모든 음식이 이랬더라면. 자, 줄리, 내가 부럽지? 그럼 이번 운은 조금 좋았어. 너가 먹어봐.
아니, 난 먹고 싶지 않아. 닉, 날 불쌍히 여겨줘. 입이 매우 아플 거야. 난 만지는 것조차 너무 무서워.
오, 정말 오랜만이군. 내가 결제할게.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어서 먹어봐.
그래, 여기서 먹을게. 끝까지 끝내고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거야. 보여? 불과 몇 분 전에도 무사했던 붉은 고추를 내가 먹고 있어. 난 아주 강해. 그리고 넌 겁쟁이야. 오, 나. 근데 무언가 이상해. 어, 나 혀가 타는 것 같아. 닉, 나에게서 불이 나오는 것 같아.
오, 내가 지금 도와줄게, 줄리. 머릿속에 새로운 장난이 떠올랐어. 지금 매운 소스를 줄게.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아주 좋아. 고마워, 닉. 아, 이게 뭐야? 타바스코 같은데? 엄마야. 입에서 불이 나오고 있어. 날 구해줘. 나 날아갈 것 같아. 어, 여기 우주야? 너무 예쁜걸? 닉, 나 봤어? 안 기다려도 돼. 여기 우주에 있을래. 오, 착륙이 부드럽지 않았네. 누가 열어볼 거야? 줄리, 너가 접시를 먼저 열어봐. 아하, 넌 킨더 서프라이즈가 있어. 이건 초콜릿 계란이야. 멋져. 닉에겐 무엇이 있을까? 와우, 초콜릿 달걀? 이상하네. 어쩌면 둘 다 초콜릿일 수도 있어. 어서 열어봐. 그렇게 할게. 굉장히 맛있어 보여. 계란을 다 풀어서 먹고 싶어. 포장지를 제거해야지. 오, 미안해, 닉. 근처에 있다는 걸 깜빡했어. 머릿속에 킨더와 맛있는 초콜릿뿐이야. 어서 먹어봐야지. 음, 다 열어서. 미안해. 음, 맛있겠다. 음, 굉장한걸? 안에 사탕도 들었어. 다른 초콜릿들이야. 굉장해. 다른 걸 더 먹어봐야지. 여기에 무엇이 있을까? 와우, 이건 젤리 곰이야. 아주 멋진걸? 초콜릿과 젤리도 너무 좋아해. 이제 여긴 무엇이 있을까? 와우, 이거 좀 봐, 닉. 이건 몰티저스 초코 사탕이야. 너무 멋진걸? 지금 먹어볼게. 음, 맛있어. 엄마야, 닉, 날 놀래키려고 한 거야? 초코 계란을 너의 것을 먹어.
그래, 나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어. 지금 시도해볼게. 음, 정말 맛있어 보여. 한번 해볼까? 으, 진짜 계란이야. 너무 역겨워. 포장지에 넣었을 때 누군가 나에게 장난을 치기로 결정했나봐. 역겨워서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으, 끔찍해.
뭐 이걸 줄게 너에게.
오, 이게 뭐야? 이런 건 먹고 싶지 않아.
그래도 간식들이야. 이거 좀 볼래? 앞으로도 맛있는 캔톤 초콜릿을 즐겨볼게. 내가 이걸 잡아서 먹는 거야. 아니, 그래도 주지 않을 거야. 이제 너의 것을 먹어.
오, 이럴 수가. 내가 이번엔 운이 좋지 않구나. 그래도 먹어봐야지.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생겼어. 난 여기 줄리에게 선물할 거야.
어, 이게 뭐야? 왜 나에게 진짜 달걀이 있는 거야? 니? 잠깐만. 후, 과연 누가 웃게 될까? 닭고기 달걀을 완성해.
아니, 멋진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 수 있다고 결정했어. 아직 요리의 재능이 조금 남아있다고. 불필요한 것들을 모두 제거해볼게. 계란을 뜨거운 프라이팬에 깨트려서 요리를 해볼 거야. 엄청난 걸 아주 맛있는 스크램블 에그를 얻을 수 있어. 너에게 한 조각도 주지 않을 거야. 모든 것은 나를 위한 거야. 줄리, 내가 어떻게 하는지 좀 볼래? 오, 내 시그니처 트릭과 스크램블 에그를 망쳐버렸어.
내가 먼저 해도 괜찮지? 당연하지. 자, 어디 볼까? 와우, 내가 좋아하는 케이에프씨 치킨이야. 음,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어, 향긋해. 케첩은 어디 있어? 너의 것을 열어봐.
어, 나도 케이에프씨야. 어, 근데 뭔가 이건 초콜릿이야. 완전 미쳤어. 이런 건 먹어본 적이 없어. 굉장한 맛이야. 난 멈출 수 없어. 너 되게 맛있게 먹는다? 나도 먹어볼래. 뭐? 무엇을 기다리고 있어? 그렇지? 놀라운 맛이 벌써부터 기대돼. 음, 굉장히 바삭바삭한 빵 껍질이야.
음.
최고야. 완전 잊어버렸어. 케첩을 말이야. 훨씬 맛있을 거야. 음. 뭐? 던지지 마. 미안해. 너가 들리지 않았어. 굉장히 맛있는 걸 멈출 수 없어. 훌륭해. 그래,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그리고 새로운 음식이야.
음.
오, 엄마야. 그만 던지라니까? 오, 미안해. 실수였어. 어떻게 그럴 수 있니? 너가 요청한 거야. 전쟁이다. 군인들은 전쟁 준비를 마쳤어. 자, 받으렴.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자, 먹어버려. 전쟁을 원한다면 받아주지. 너 굉장히 웃기는구나. 받아라. 에이, 어떻게 그래. 제발, 여기도 받아. 오, 이거 굉장히 맛있는걸? 내가 승리한 것 같군. 뭐? 넌 얻지 못할 거야. 우린 매우 웃기다고. 음, 예상치 못한 추측이야. 이것도 먹을 수 있어. 달콤한 냄새가 나. 음, 내가 오라. 먹을 수 있는 휴지야. 마음에 들어. 나도 먹어볼래? 이건 정말 멋진걸? 굉장해. 만세? 어, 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야? 너의 접시인 것 같아. 뭐? 진짜 똥이야? 어우, 냄새야. 끔찍해. 어서 버려버려. 응, 알겠어. 이건 보통 휴지인 것 같아. 자, 난 용기를 내야 해. 할 수 있어. 나 토할 것 같아. 어, 나에게만 그러지 마. 오, 없어졌어. 오, 이럴 수가. 휴지가 더럽다는 걸 잊고 있었네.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나도 너무 겁나. 이것도 똥이야? 어, 근데 냄새가 나지 않는걸? 초콜릿인 것 같아. 똥 모양을 한 초콜릿이야?
음.
멋진 것을 원해? 굉장히 맛있는 초코인걸? 자, 휴지는 어떨까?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건 메스틱이야. 만세, 케이크가 있어. 매우 맛있어.
음.
나에게도 나눠줄 수 없을까? 아니, 이번엔 싫어. 뭐, 알았어. 난 혼자 먹을 거야. 이건 굉장하다고.
휴, 욕심쟁이. 오, 그렇지? 굉장한 걸 만들어줄게. 미라처럼 휴지로 몸을 감싸면 친구들이 놀랄 거야. 이건 굉장해. 에이, 뭐? 이게 뭐야? 엄마야? 구해줘! 오, 굉장하지? 내 장난이야. 성공이야. 멋진 계획이었어. 기절해 있는 동안 얼른 케이크를 먹어버리는 거야. 아주 맛있을 거야. 와, 그렇지. 굉장해. 먼저 해도 될까? 어서 열어보자. 오, 난 롤이 좋아. 난 운이 좋아. 너에게는 무엇이 있어? 그래, 나도 궁금해. 멋져. 나도 롤이야. 여기 젓가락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걸 사용하면 편하게 먹을 수 있거든. 일단 간장 소스에 찍어서 이미 침이 고이기 시작했어. 음, 굉장히 맛있는걸? 하지만 무언가 부족해. 난 가방 안에 분홍색 sprinkle이 있었어. 이건 더 화려하고 예뻐 보일 거야. 나처럼 말이야. 음, 맛있게 먹어야지. 오.
음.
생각해봐. 예쁜 사람에게는 분홍색 젓가락이 있고 나에겐 검정색이야. 그래, 사용법을 나에게 가르쳐주면 좋겠어. 가능할까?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닌 것 같아. 난 조금 어려워. 뭐? 젓가락으로 먹지 못하는 거야? 음, 너무 웃긴걸? 난 손으로 먹을 거야. 더 쉽고 빠르니까. 이건 초콜릿이야. 달콤한 롤이야. 아주 최고야. 이건 초콜릿에 찍어 먹어야 해. 아주 완벽해. 이리 와, 내 과자들아.
음.
하이파이브 굉장해. 시작해보자. 이건 폭탄이야. 누가 좀 구해줘. 여기. 아니, 도와줘. 뭐 하는 거야? 이것을 무력화시켜야 해. 이런, 이건 꺼지지 않는 거야. 음. 손가락이 더러워졌는걸? 이상하네. 내가 먹어볼게. 아하, 이건 케이크야. 와우, 이럴 수가. 너 뭐 하는 거야? 그녀는 폭탄을 먹고 있어. 굉장한 케이크야. 난 초콜릿이 좋아. 이거 정말 케이크야. 너무 놀랐어. 굉장해. 그리고 맛있어. 난 마음에 들어. 이것이 맛있다고 누가 생각할 수 있었겠니? 그러니까. 타이머도 맛있어 보여. 굉장히 부드럽고 달콤해. 입에서 살짝 녹아. 정말 멋져. 그치만 난 무서워. 그렇다면 내 접시 밑에는 진짜 폭탄이 있다는 거잖아?
아, 어떻게 좀 해봐. 어서 무력화시켜야 해. 진정해. 내 생각을 모아야 해. 이것을 겪었다고. 이제 전선을 끊어야 해. 그러면 폭탄이 멈출 거야. 내가 할게. 가위가 있어. 에이, 너 어디 갔어? 책상 밑에 숨어 있을 거야. 굉장해. 그것을 잘라버려. 우린 죽을 거니까. 함께하면 해낼 수 있어. 손이 떨리는걸? 전선을 어떻게 잘라야지? 내가 틀렸다면 우린 폭발할 거야. 이 가위는 잘리지 않아. 자, 이리 줘봐. 좋아, 잘리지 않았어. 뭐 하는 거야? 시간이 끝났어. 헤이, 기절하지 마. 여긴 어디야? 긴급히 폭탄을 해체해야 해. 뭐 좋아. 폭발을 억제하기 위해 뚜껑을 덮고 그 위에 앉아있을게. 오, 무슨 일이지? 엄마야? 너 괜찮아? 아, 구해줘. 난 날고 있어. 오, 안 돼. 너 살아는 있어? 그런 거 같아. 오호, 폭탄이었어. 너무 놀랐잖아. 온몸이 아파. 그래도 넌 최고야. 내가 먼저 할까? 아니, 나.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 그래, 어서. 뭐, 내가 이겼어. 무엇이 있는지 볼까? 오, 이건 핫도그야. 굉장한 걸 부럽지? 지금 케첩을 뿌리고 진정한 휴가를 보낼 거야. 오, 왜 흐르지 않아? 무슨 일이야? 조금 더 세게 눌러볼까? 아! 하하하, 너무 재밌잖아? 웃기지 않아? 얼굴을 닦으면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만세, 이제 됐어. 자, 맛있는 냄새가 나. 이리 오렴. 나에게도 줘.
No.
아니, 무슨 생각이야. 공상을 하고 있어? 스스로 먹을 거야. 음, 굉장해. 나도 먹고 싶어. 친구가 알아채기 전에 하나 가져가도 될까? 안 되지. 알겠어. 넌 알아차려버렸구나. 걱정하지 마. 너에게 주지 않을 거니까. 오, 어떻게 한 거야? 미쳤어. 매우 빨라. 자, 배워보렴 친구야. 굉장한 걸 원하니? 내가 하는 걸 보라고. 이건 너무 많아. 안 예쁘게 먹는다고. 뭐, 알겠어. 미안해. 너도 먹을 수 있어. 아하, 내 핫도그도 굉장해 보여. 그것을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짐작할 수 있지. 당연히 초콜릿 케이크야. 그 위에 초콜릿 소스를 부어서 마음껏 즐겨볼게. 아주 멋있어.
음.
정말 아름다워 보여. 굉장한걸? 아주 좋아. 난 마음에 들어.
나도 초코 케이크를 원해. 어떻게 만들었을까? 유후! 나에게도 줄래? 자, 여기. 믿은 거야? 욕심쟁이. 자, 얼마나 멋진지 볼래? 아, 와우. 무슨 일이야? 너 목이 길어졌어.